제법 실상의 지혜는 인생에 무엇을 주는가? 그것은 바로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일체를 가치 창조의 방향으로 잘 이끌어가는 힘이다. 인생에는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난다. 괴로움도 있고 즐거움도 있다. 순풍도 있고 역풍도 있다. 그 모든 현상, 제법이 전부 자신의 불계라는 생명, 실상을 빛내는 기회가 된다. 행복을 확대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것이 제법 실상의 인생이다. 기쁨만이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다. 성공만이 훌륭한 것도 아니다. 괴로움이야말로 깨달음의 어머니이며 고뇌와 좌절이야말로 이것에 지지 않는 한 신심을 깊게 해준다. 고뇌가 행복의 재료가 된다. 번뇌 즉 보리이다. 신심하는 사람에게는 근본적으로 일체가 공덕이다. 그리고 여기에 묘법을 신앙하는 인생과 하지 않은 인생의 차이가 있다. 불법은 관념론이 아니다. 불법 즉 사회이다. 제법 실상에서 말하면 불법은 실상이고 사회, 세법은 제법이라고 할 수 있다. 또 신심은 실상이고 생활은 제법으로 신심 즉 생활이 제법 실상이다. 불법은 구체적인 현실을 떠나서는 있을 수 없다. 니치렌 대성인은 일체 세간의 치생산업은 모두 실상과 서로 위배하지 않음이라는 천태의 말을 인용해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자란 세간의 법 이외에 불법을 행하지 않는다. 세법의 모습이 그대로 불법이다. 현실의 모습에서 떠난다면 불법을 증명할 장소는 없다. 니치렌 대성인이 이렇게 가르쳐 주셨다. 하늘이 맑아지면 땅은 밝아지고 법화를 아는 자는 세법을 깨닫느니라. 도다 선생님은 이 어문을 배견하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번전을 수지한 사람은 자기의 생활을 어떻게 개선하고 자기의 일을 어떻게 발전시켜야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말씀이시다. 태양이 한번 얼굴을 내밀면 대지가 확 밝아지듯이 묘법을 수지한 사람은 세법을 모르면 안 된다. 자기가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지 뚜렷하게 보이는 지혜의 태양을 떠오르게 하는 것이 신심이다. 부처의 십호, 열 가지 존칭 가운데 세간해라고 있다. 세간의 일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이 부처이다. 대성인은 불법은 체와 같고 세간은 그림자와 같도다. 체가 구부러지면 그림자도 구부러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다. 체와 그림자는 떨어질 수 없는 일체다. 구부러진 채, 다시 말해 편향된 철학, 사상, 종교를 그대로 두고 아무리 그림자를 똑바로 세우려고 해도 세워질 리 없다. 우리가 전개하는 대화운동은 이 체를 바르게 하는 근본적인 사회공헌이다. 평화와 번영을 위한 근본인 여시인을 만드는 것이다. 제법 실상은 생명 존엄의 천리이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묘법의 당체로 하는 제법 실상의 불안으로 본다면 모든 사람은 누구나 둘도 없이 소중한 한 사람이다. 모든 인간이여 빛나라. 모든 생명이여 빛나라. 이러한 인류의 외침이 법화경의 외침이다. 제법 실상을 아는 사람의 외침이다. 전 인류가 살아가는 감동을 서로 나누기 위한 불법이다. 그러므로 생명의 존엄을 빼앗는 것과 단호하게 맞서 싸우는 것이 불법자의 책무다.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은 살아있는 것 자체가 즐겁다는 절대적 행복 경계를 자신의 생명에 굳건히 쌓는 것이다. 무엇이 있어도 즐겁다. 언제나 생명 오조에 환희가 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있다. 폭풍우가 몰아치고 파도가 일어도 대의 깊은 곳은 흔들리지 않듯이 또 호우가 쏟아지는 날에도 먹구름을 뚫고 올라간 저 높은 곳에는 태양이 빛나고 있듯이 고락 함께 즐기면서 한 걸음 한 걸음마다 가치를 만들고 경계를 여는 삶이 제법 실상의 인생이다. 어서 전집입니다. 사도 지방에서 이곳 가이 지방까지는 산과 바다를 거쳐 천리에 이르는데 법화경을 믿고 있으므로 거의 해마다 남편을 보내 니치렌을 찾아오시게 하니 정령 법화경 석가 다보 시방의 제불이 그 마음을 알고 계시리라. 그대는 사도의 지방에 계시더라도 마음은 이 지방에 왔느니라. 부처가 되는 길도 이와 같으니 우리들은 예토에 있지만 마음은 영산에 사느니라. 얼굴을 본들 무엇하리요. 마음만이 중요합니다. 언젠가 석가불이 계시는 영산 회상에서 반드시 만납시다. 법련입니다. 니치렌 불법은 현실 속에서 무너지지 않는 행복 경계를 구축하기 위한 신앙입니다. 일상에서 신심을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신심이란 바로 자기 생명을 단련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 니치렌 불법은 인간으로서 승리하는 법을 알려주는 가르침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불법을 통해 얻은 지혜와 생명력으로 주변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을 처음 접하면 종교는 마음을 위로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물론 마음의 안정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니치렌 불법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니치렌 불법은 현실을 떠나 존재하지 않으며 생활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실천의 철학입니다. 불교의 기본 가르침인 팔정도 중 정명에는 올바르게 살아가고 제 역할을 다하는 것이 곧 깨달음으로 이어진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석조는 이미 생활 속에서 수행이 이루어진다는 원리를 설한 것입니다. 니치렌 대성인은 부처가 이 세상에 출현한 근본 목적은 사람의 행동을 나타내는 일에 있었다라고 말씀하며 신심은 현실 속 행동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의미를 갖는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니치렌 불법은 우리의 생명 속에는 본래부터 불계, 즉 불성이 갖추어져 있다고 밝힙니다. 누구나 최고의 경계를 드러낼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가능성을 기원과 행동을 통해 현실 속에서 드러낼 때 우리의 일상이 그대로 수행의 장이 되고 현실도 변혁의 무대가 됩니다. 이 관점으로 보면 우리의 직장, 가정, 학교, 지역사회가 모두 신심을 발휘하는 현장이 됩니다. 대성인은 문하에게 이렇게 격려하셨습니다. 사관을 법화경이라고 생각하시라. 일체 세간의 치생산업은 모두 실상과 서로 위배하지 않음이란 이것이니라.
직장의 일뿐 아니라 집안일, 공부, 인간관계, 지역활동 등 생활 전체가 인간혁명의 무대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직장에서 일을 책임감 있게 수행하는 모습, 가족과 관계를 지켜가는 노력, 학교에서 한 걸음씩 성장하려는 자세 모두가 신심의 수행입니다. 근행창제는 생명을 정돈하고 생명력을 끌어올리는 핵심 실천이며 우리의 생활은 그 생명력이 현실 속에서 구체적인 모습으로 드러나는 과정입니다. 즉 근행창제는 엔진이고 생활은 그 엔진을 기반으로 힘차게 나아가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니치렌 대성인은 하늘이 맑아지면 땅은 밝아지고 법화를 아는 자는 세법을 깨닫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신심을 하면 저절로 세상 일이 잘 풀린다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신심을 하는 사람이기에 현실 속에서 더욱 지혜롭게 판단하고 책임있게 행동하며 스스로 승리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격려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맑아지면 자연스럽게 땅이 밝아지듯 우리의 생명이 맑아지면 생활의 방향도 자연히 바로 서게 된다는 뜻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책임 있는 행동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뿐 아니라 그 자체가 불법의 실증이 됩니다. 성실함, 인내하는 마음, 누군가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도 모두 신심이 생활 속에서 빛나는 순간들입니다. 반대로 생활에서 무책임한 모습을 보인다면 신심과 생활이 따로 노는 것처럼 보이고 그 누구에게도 신뢰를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행으로 마음을 다지고 생활에서 실천으로 증명하며 두 흐름이 조화를 이루는 삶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신심이 생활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그 힘은 개인을 넘어 가정과 직장, 지역사회로 퍼져나갑니다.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로 사람을 격려하고 한 사람의 변화가 또 다른 사람의 변화를 이끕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혁명입니다. 신심은 특별한 시간 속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며 마주하는 도전, 책임, 관계, 기쁨과 슬픔 모두가 신심을 실천하는 무대입니다. 근행창제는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 나침반을 따라 흔들림 없이 걸어갈 때 올바른 인생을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날은 아침 근행을 삼십 분, 저녁 근행을 사십오 분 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도전 이백육십오 일차, 상대의 불성 예배하는 실천 이백사십구 일차, 보훈감사의 기원 이백사십 일차, 신심 근본의 기원 이백이십 일차, 생명 변혁의 기원과 인간혁명의 기원 백십 일차로 올렸고, 투자이론 공부 백십팔 일차, 어학 공부 매일 실천 이십칠 일차, 전공 공부 매일 도전 이십구 일차, 실무 공부 매일 전진 삼십 일차, 일기작성 매일 승리 이십육 일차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